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태영호의 공천 녹취 사건이 일파만파지요. 본인 스스로 과장이 섞인 내용이라 했으니 내용의 기반은 사실이라는 것이고, 이제 누가 유출한 것이냐는 의문이 생긴 가운데 조선일보는 흥미로운 보도를 냈지요. 지난 삼 일 대통령실 이진복 태영호의 공천 얘기 한 적 없다라는 제목의 보도에서는 태영호 본인이 유출했을 가능성을 꺼냅니다. 녹취 파일이 공개된 경위를 두고도 논란이 됐다. 당 윤리위원회가 징계 절차 개시를 발표하고 여덟 시간 뒤 해당 녹취가 보도됐기 때문이다. 국민의힘 관계자는 태 최고위원 등의 갑질에 시달리다 의원실을 나간 보좌진이 유출한 것이라는 말도 있지만 현직 보좌관이나 태 최고위원 본인이 유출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며 태 최고위원의 각종 발언이 대통령실과 코드를 맞추다가 벌어진 일이라는 인상만 줘도 윤리위 징계 수위를 낮추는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다. 즉 태영호의 징계 절차 개시를 발표하고 여덟 시간 후에 보도가 되었는데 태영호의 각종 발언은 대통령실과 발맞춘 충정의 일이다. 그러니 윤리위 징계 수위를 낮춰달라는 메시지가 아니었냐는 거지요. 자, 만약 본인 유출설이 맞다면 유출자 색출은 골 때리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또 그 유출자가 이준석과 유승민과 관련이 있다는 소문이 나버리면 더욱 그렇지요. 태영호는 즉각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최근 녹취록 유출 사건과 관련하여 현재 일부 유튜버들이 유출의 배후로 언급하고 있는 Y비서관은 이미 지난 대선 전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의원실을 떠난 사람입니다. 해당 비서관이 이번 사건과 전혀 상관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아울러 해당 영상에서 함께 언급되고 있는 태영호 의원실 소속 L비서관에 대한 의혹도 허위 사실입니다. 이번 사건으로 허위 사실을 확산시키는 이들에 대해 강력하고 엄중한 조치가 있을 것입니다. 무분별한 의혹이 살포되는 것에 깊은 유감을 표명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런데 태영호의 녹취는 태영호의 불법 후원, 나아가 공천 뒷거래 의혹까지 확대됐지요. 노컷뉴스는 단독 태영호 쪼개기 후원받았다. 지방선거 공천 뒷거래 의혹이라는 제목의 보도에서 국민의힘 태영호 최고위원이 지난해 지방선거를 전후로 본인 지역구에서 당선된 기초의원들로부터 정치원금을 받은 것으로 확인됐고 그 과정에서 쪼개기 수법까지 동원했으며 이것이 공천 과정의 뒷거래가 아니었냐는 의혹이 제기됐다 이거지요. 자, 그러니까 김연아의 공천거래에 이어 태영호까지 가세하면서 그야말로 국힘을 휘몰아치는 상상 초월의 태풍이 되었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보도한 태영호의 자작극설이 사실이라면 이는 애초에 의도한 것과는 전혀 다른 아예 태영호의 목숨줄이 왔다 갔다 할 판이 되어버렸다 이거지요.
국힘이 태영호 징계 관련 긴급 윤리위를 열겠다고 하자 이준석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지금 그런데 책임져야 할 사람이 누구인지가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윤리위만 소집해서 뭘 할 수 있을까요? 첫째, 이진복 수석의 압박이 사실일 경우 책임질 사람 이진복 수석 또는 그에게 지시한 사람, 책임 안 질 사람 태영호 의원과 보좌진. 둘째, 태영호 의원이 허언을 한 경우 책임질 사람 태영호 의원, 책임 안 질 사람 이진복 수석과 태영호 의원 보좌진. 어떤 경우에도 보좌진이 무엇을 책임져야 하는지 불명확한데 왜 색출하고 있으며, 윤리위는 명백하게 힘의 상하관계가 있고 힘이 세다고 여겨지는 쪽이 최근에 수없이 근육자랑과 실력 행사를 해대는 상황 속에서 태영호 의원이 과장했다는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징계를 한다면 그 자체로 또 태영호 의원은 자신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앞으로 더 크게 반발할 걸 예측 못하는가요? 만약 힘으로 찍어 누르는 상황이라면 이제 국회의원들이 수석과 만나서 이야기할 때 아니면 용산 사람들과 대화할 때 녹음기를 켜고 갈 겁니다. 안 그러면 해명할 수도 없이 힘으로 찍어 눌릴 테니까요. 잘 생각해보면 이미 여럿이 경험하고 있는 세계일 겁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난 당대표 선출 과정에서 보인 교홍의 당무 개입이 이번 태영호 녹취에서 정점을 찍은 것인데 이는 빼박 탄핵 사유지요? 과연 대통령실이 이를 수습할 수 있을까요? 와이티엔 라디오에 출연한 유승민은 이렇게 밝혔습니다. 태의원 말이나 이수석 말을 믿지 못하겠다. 저는 사실일 것 같다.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한테 다음 총선에 공천 누가 하냐 물어보면 아마 대다수는 윤석열 대통령이 한다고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윤 대통령이 국민의힘을 대통령 일 인이 지배하는 사당으로 만드는 데 성공했다. 정무수석은 대통령 비서인데 최고위원이 비서한테 인사를 하러 대통령실에 자기 발로 찾아간다. 그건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다. 왜 갔겠나? 그렇게 갔는데 그 공천 이야기가 나온 것이다. 태의원이 어떤 분인가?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해, 김구 선생에 대해, 그 역사적인 문제에 대해 북한에서 배운 역사관을 자기 소신이라고 소신을 안 굽힌 사람이다. 그런데 이 녹취록은 바로 거짓말이다라고 한다. 국민 너무 우습게 보지 마라. 이게 사실이라면 엄청난 불법행위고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실이 지금 아마 발칵 뒤집혀 있는 것 아닌가 싶다. 태영호 의원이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언젠가 사실을 말할 수도 있다. 윤 대통령이 검찰에 있을 때 박근혜 대통령 구속시켜 징역형 살게 한 바로 그 문제다. 윤 대통령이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고 있을 것이다. 당 윤리위가 진짜 이번에 정신 차리고 똑바로 해야 한다. 거짓말을 한 태영호 의원만 징계한다는 식으로 결론을 내리면 굉장히 큰 문제를 남기는 것이다. 라고 발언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대통령실과의 공천 의혹을 차단하기 위해선 당연 태영호의 다른 혐의가 부각되어야겠지요. 즉, 태영호를 버리는 방법 말입니다. 이런 와중에 태영호는 기자회견에서 다음과 같이 발언했지요. 전당대회 기간 제가 발언한 사삼 관련 발언을 시작해 최고위원이 된 후에도 여러 역사적 평가와 관련한 발언이 있은 후 매일 사퇴하라는 정치적 공세와 태영호 죽이기 집단 린치가 각 방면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북한 김정은 정권은 제 핸드폰을 해킹하고 지인들에게 피싱 메일을 보내고 페이스북 가짜 계정을 만들어 후원금을 갈취하고 심지어 지난해 금요일에는 종북단체 대진연이 제 지역구 사무소를 무단 점거하는 사태도 벌어진 와중에 제 보좌진 중 그 누가 보좌진 내부회의 내용까지 불법 녹음하여 유출시켜 정치 공세에 악용하고 있다는 사실에 당혹감을 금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저를 정치권에서 퇴출시키라는 음해성 정치 공세와 막후작전, 가짜뉴스들은 더욱 많이 나올 것이고 태영호 죽이기는 더욱 거세질 것입니다. 저의 모든 신상도 탈탈 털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절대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꺾이면 꺾일지언정 굽히지는 않겠습니다. 저는 때리면 때릴수록 더욱 강해지는 강철 같은 정치인이 될 것입니다. 저에게는 김정은 독재 세습왕조를 무너뜨리고 평화통일을 이룰 역사적 사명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오직 제게 주어진 한반도 평화통일이라는 역사적 사명만을 생각하며 앞으로 뚜벅뚜벅 나갈 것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민주당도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공천 개입 논란, 윤리위 심사가 아니라 수사 대상입니다. 대통령실의 공천 개입 의혹에 대한 파문이 확산되자 국민의힘이 황급히 진화에 나섰습니다. 녹취록 내용을 태영호 최고위원의 허언으로 규정하고 태 의원의 망언에 대한 징계를 논의 중인 윤리위에 병합심사토록 한 것입니다. 대통령실에 말 한마디 못하고 꼬리 자르기에 바쁜 여당 지도부의 작태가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녹취록에 이진복 정무수석이 태영호 의원에게 공천 운운하며 대통령의 대일 외교를 옹호하라고 주문하는 내용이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실제로 두 사람의 만남 이후 태영호 최고위원은 대통령실의 지시를 적극 이행했습니다. 대통령실이 공천을 미끼로 유혹하자 여당 최고위원은 대통령실에 굴복해 독립된 헌법기관이기를 포기한 것입니다. 이번 논란의 핵심은 대통령실이 여당에 대한 공천 개입 의지를 드러낸 것으로 윤리위의 징계가 아니라 수사 대상입니다. 대통령실이 지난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소위 윤심 후보를 당대표에 앉히기 위해 무슨 일을 벌였는지 세상이 다 압니다. 이번 공천 개입 논란도 단순히 태영호 최고위원의 허언이라고 받아들일 국민은 없습니다. 또한 대통령실 정무수석이 자의적 판단으로 여당 최고위원을 압박했을 것이라고 믿을 국민은 더더욱 없습니다. 국민께서는 공천 개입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을 기소했던 당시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이 대통령이 되어 똑같이 공천에 개입하고 있는 것인지 묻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수사 과정에서 공천 개입의 노하우라도 배운 것입니까? 정부 여당은 눈 가리고 아웅하는 윤리위 심사가 아니라 수사 의뢰를 통해 진실을 명명백백 밝혀야 한다는 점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국힘 의원 중 가장 많은 구독자를 가진 유튜버 태영호가 대통령실의 죽이기에 대응할 수 있는 건 추가 녹취 같은 또 다른 정보들 아니겠습니까? 스픽스에 출연한 태영호 전문가 편의재는 다음과 같이 발언했지요. 현재 징계로 지금 들어가고 있으니까 나 이 정도 다 깔 수 있다. 조심해라. 건드리지 마라. 그리고 이게 태영호는 북한의 외교관. 북한의 외교관은 거의 테러리스트하고 비슷한 직업입니다. 이거 납치살인 안 낀 데가 없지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김정남 암살 사건부터 해가지고 칼기 폭파 다 꿰는 게 외교관들이기 때문에 태영호는 거의 녹취, 도청이 거의 생활화됐을 겁니다. 라고 발언했습니다. 자, 이제 태영호의 행보는 어찌 될까요? 내래 벼랑 끝 전술을 보여주가쏘가 될까요? 탈북도 했던 태영호가 이번 기회에 탈윤해서 반김정은처럼 반윤석열에서는 옥수수 강냉이 각이 왔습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